우리들 교회 김수련 사모입니다. 저희들 교회는 우리 다음 세대에 있는 특화된 교회입니다. 세울 때도 그렇게 했고 또 전도할 때도 우리 아이들에게 아침에 나가서 아이들한테 전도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들 교회 오면 우리 놀이터 같이, 교회가 아니라 놀이터에 오는 것 같이 와서 또 책도 보고 또 악기도 다루고 선생님과 주일학교 학생들이 오면 선생님이 놀아주듯이 제가 선생님으로서 아이들을 잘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특별히 우리들 교회는 이렇게 큰 스크린을 준비한 이유가 영화, 아이들한테 재미나게 보여줄 수 있는 영화를 보여주려고 만든 것입니다. 와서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놀 수 있는 우리들 교회를 되기 위하고, 또 아이들한테 좋은 이미지가 되면 부모님한테까지 어머, 우리들 교회 갔더니 이렇게 재밌어요. 한번 같이 가요. 해서 우리들 교회 엄마들이 찾아와주고 그런 분들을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과 연결해드리고 하나님 나라까지 갈 수 있도록 같이 하는 교회로, 또한 우리 어르신들한테는 우리 날은 이제 어버이날한테는 선물도 준비해서 동네에서 선물도 드리고 인사드리고 있고요. 또 이제 경로당 찾아가서 이렇게 악기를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준비되어 있는 걸 가지고 이렇게 봉사하는, 재밌게 해서 또 복음, 어르신들한테도 복음을 잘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제가 생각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기도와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들 교회가 그러한 넓은 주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저희들이 먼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늘 새벽마다 아이들 보내주세요. 또 어르신들 보내주세요. 연약한 자들 보내주세요. 저희가 나가서 전도하는 걸 해피처치라고 그러거든요. 거기에 가서 경로당에 가서 전하면 해피처치 경로당 교회, 또 공원으로 가서는 공원의 교회. 교회가 우리들 교회 안에 있는 교회만 아니라 직접 우리가 발벗고 나서서 그들한테 찾아가는 서비스. 요즘에는 이제 동사무소도 찾아가는 서비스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앉아서 기다리는 교회는 이제 그만인 거예요. 우리들 교회가 오라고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나가서 하는 그러한 발벗고 나서는, 그래서 언제든지 그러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해 줄 믿습니다. 우리들 교회입니다.
하나.